안녕하세요. 광운위클리의 김기범입니다. 벚꽃의 꽃말은 중간고사라고 합니다. 순결과 절세미인이라는 본뜻이 있지만 벚꽃이 피는 시기와 대학생들의 중간고사 기간이 맞아떨어져 붙여진 꽃말인데요. 이 중간고사를 앞두고 고군분투하고 있을 광운인 여러분들에게 잠깐의 휴식이 되고자 오늘도 저는 광운 소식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오 위부터 보시죠. 오 위는 이천십육 년도 이 학기 참빛공학인상 시상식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사일 비마관에서 참빛공학인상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이 상은 각 학과의 교수들이 과의 특색에 맞는 독립적인 기준을 가지고 우수한 학생들을 선발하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 있는 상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값진 상을 받은 네 명의 학생들에게 축하의 박수를 보냅니다. 후! 사 위는 광운대학교 총동문회 정기이사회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삼일 광운대학교 총동문회 정기이사회가 열렸습니다. 앞으로 계획된 사업과 중요 안건들을 제시하고 회원들의 동의를 받았는데요. 또 장학증서 수여식을 통해 우수한 여덟 명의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는 시간도 가졌다고 합니다. 학교를 떠난 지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도 모교를 생각해 주시는 마음이 잘 느껴지네요. 삼 위는 시사펀에서 소개한 욜로입니다. 이번에 시사펀에서는 욜로라는 단어를 소개했습니다. 욜로는 인생은 한 번뿐이다 라는 말을 뜻하는 You only live once라는 문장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단어인데요. 막연한 미래의 계획보다는 지금 현재 자신의 행복을 중시하는 태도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학업에 지친 광운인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오늘만 보고 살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 위는 이천십칠 찾아가는 청년버스 출정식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일일 찾아가는 청년버스 출정식이 개최됐습니다. 취업전선 속에서 고민이 많은 학우들에게 취업 정보를 제공하고 맞춤형 상담을 통해 취업 고민을 덜어주었다고 하는데요. 이날 특별 게스트로 개그맨 김영철 씨가 초빙돼 자신의 경험과 인생을 살아가는 태도를 전했습니다. 인터넷에서 화제가 됐던 토크버스킹을 통해 우리 학우들에게 취업 압박에 굴하지 않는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고 하네요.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취업 전선에서 굴하지 않게. 일 위는 이천십칠 학생총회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구일 동해문화예술관 대강당에서 학생총회가 열렸습니다. 학생들과 관련된 중요 안건들에 대해 직접 의견도 내고 투표하면서 광운대학교 학생으로서의 정당한 권리를 행사하는 자리였는데요. 이렇게 당당하게 자신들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학생들이 있기에 우리 학교가 더욱더 발전해 나가는 게 아닐까요?
네, 마지막 일 위 학생총회 소식까지 살펴봤는데요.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이제 중간고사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 준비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운위클리의 김기범이었습니다.